컴퓨터활용능력1급 필기 핵심 요약 A02 방화벽, 네트워크 보호. 방화벽, 보안이 필요한 네트워크의 통로를 단일화하여 관리함으로써 외부의 불법 침입으로부터 내부의 정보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시스템이다. 컴퓨터에 무단으로 접근하려는 사람이나 바이러스 및 웜을 포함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방어막을 제공한다. 일부 프로그램에 대해서 예외를 지정할 수 있다. 접근 제어, 인증, 암호화와 같은 기능으로 네트워크를 보호할 수 있다. 내부 네트워크에서 외부로 나가는 패킷은 그대로 통과시키고 외부에서 내부 네트워크로 들어오는 패킷은 내용을 엄밀히 체크하여 인증된 패킷만 통과시키는 구조로 해킹 등에 의한 외부로의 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 사용하는 보안 시스템이다. 실행, 검색 Windows 보안 검색. 방화벽 시스템을 이용하더라도 보안에 완벽한 것은 아니며 특히 내부로부터의 불법적인 해킹은 막지 못한다. ICMP, ICMP로 네트워크상의 컴퓨터들 사이에 오류 및 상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설정한다. 보안 로깅, 성공한 연결 시도와 실패한 연결 시도를 로그 파일에 저장하게 된다. 로그 파일을 통해 역추적 기능을 제공한다. 방화벽 및 네트워크 보호 대상 설정, 도메인 네트워크, 개인 네트워크, 공용 네트워크. 프록시, 방화벽 기능과 캐시 기능을 제공한다. 키워드 문제. 다음 중 시스템 보안을 위해 사용하는 방화벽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 IP 주소 및 포트 번호를 이용하거나 사용자 인증을 기반으로 접속을 차단하여 네트워크의 출입로를 단일화한다. 2. 명백히 허용되지 않은 것은 금지한다. 라는 적극적 방어 개념을 가지고 있다. 3. 방화벽을 운영하면 바이러스와 내외부의 새로운 위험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 4. 로그 정보를 통해 외부 침입의 흔적을 찾아 역추적할 수 있다. 다음 중 컴퓨터 통신에서 사용하는 프록시 서버의 기능으로 옳은 것은 1. 방화벽 기능과 캐시 기능, 2. 내부 불법 해킹 차단 기능, 3. FTP 프로토콜 연결 해제 기능, 4. 네트워크 병목 현상 해결 기능.
다음 중 컴퓨터 보안 기법의 하나인 방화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전자메일 바이러스나 온라인 피싱 등을 방지할 수 있다. 2. 해킹 등에 의한 외부로의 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 사용하는 보안 기법이다. 3. 외부 침입자의 역추적 기능이 있다. 4. 내부의 불법 해킹은 막지 못한다. 단합은 단박 합격의 약자입니다.